이 Pixlr Snippets 튜토리얼에서는 Pixlr X에서 magic cutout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. magic cutout 도구는 도구 패널 내의 Cutout 탭에 위치해 있습니다. 도구를 선택하면 패널에서 모드, 허용 오차, 부드러움 및 연속성과 같은 제어 옵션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. 이 예시에서는 나무를 배경에서 분리하려고 합니다. 초기 선택을 위해 배경을 클릭하세요. 보시다시피 마법 선택 도구는 이미지에서 대부분의 흰 눈을 제거했습니다. 그러나 우리의 나무의 경우 일부 흰 픽셀은 가지로 인해 다른 흰 픽셀과 분리되어 있습니다. 그것은 연속성 옵션이 켜져 있기 때문입니다. 연속성 옵션이 켜져 있을 때 magic cutout 도구는 접촉하는 동일한 색상의 픽셀만 선택합니다. 이번에는 연속성 옵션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다시 선택을 만들어 보세요. 이번에는 magic cutout 도구가 훨씬 더 좋은 작업을 수행했습니다. 이제 흰색과 회색 픽셀을 계속 선택하여 마법처럼 제거하고 나무만 선택된 상태로 남게 됩니다. 이제 magic cutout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Pixlr X로 창조적인 작업을 즐기세요.